또 하나 차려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걸 일단 하나 먹을게요. 오케이, 삼십. 형님들 바로 이천 원짜리 하나 바로 득템요. 네, 이천 원 득템요. 나이스. 오케이, 이천 원. 일반 키트은 형들 천삼백 원이야. 정확하게. 일반 킷 천삼백 원, 고킷 이천 원. 네, 형님들 바로 가겠습니다. 어, 여자분이에요? 여자분이세요? 저기요. 아, 그 정도는 알려줄 수 있잖아요. 아, 여자분이시구나. 오케이, 형님들 천삼백 원 이제 이천 원이야. 오케이. 은성. 은성이라는 이름이 남자도 많아. 일 킷 많이 먹는 게 이득이야. 어, 맞아, 맞아. 이십에서, 이십에 사십이면 모르는데, 일반 킷이 이득이야. 오케이. 앞에, 눈앞에 이천육백 원 실화냐? 오케이. 천삼백 원. 득템! 득템! 개꿀. 일단 이 키트를 최대한 안 써야 돼. 나 드론 다 처먹고, 드론에 다섯 개, 세 개 드론 나오면, 형님들, 그 드론 다섯 개, 세 개 드론이면은 육천 원에다가, 얼마야? 천삼백 원씩 삼천구백 원. 만 원이야. 만 원짜리 드론이네. 와, 미쳤다, 씨. 저기 있어, 올라와. 그럼 올라와. 쭉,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좆됐다. 아, 씨.
아군이 처형되었습니다.
좆됐다. 좆됐어. 하, 그는 갔다. 일단 좋았어. 집중. 좋았어. 오케이, 여섯 개 한 개 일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현재 나쁘지 않아. 페이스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페이스 나쁘지 않아. 광주 내일 아침에 폭우든 말든 상관없어요. 나갈 일 없어요. 네, 집에 있을 거예요. 방콕이요. 아! 천삼백 원! 개꿀.
우와, 뭐야? 우와, 좆됐다.
열 명 생존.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류탄 투척! 가라 솔빈탄! 수류탄 투척!
나이스!
어, 가자! 가자! 점! 더블 킬!
아, 저기 누가 돈 벌어놨어, 씨. 어이, 지나가는 돈 먹어야지. 돈이다! 아, 돈이다! 아, 몸에 조금만 더 좋은 돈이다! 아, 돈이다! 아. 컷! 들어가시고요. 슥. 슥, 슥. 슥. 좋아. 현재 열일곱 개. 두 개.
가자! 점!
아, 근데 고인물들을 잡아야 돼, 형들.
점! 가자!
여기 고인물 너무, 다 고인물밖에 안 남았어. 좆됐다.
가라 솔빈! 수류탄 투척! 가라 솔빈탄! 가자! 가자! 점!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가라 솔빈탄! 수류탄 투척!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점! 점!
일단 사는 게 우선이다. 일단 살고 보자.
다섯 명
더블 킬! 가자!
나이스! 나이다! 스물두 개, 한 개. 나이다! 존나 많다.
가자!
스물다섯 개, 두 개. 가자! 승배야, 이번 판 무조건 우승해야 된다. 킬 존나 많이 했다. 다 잡으면은 십 킬, 무려 십 킬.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저 먹어야 돼, 저 먹어야 돼. 아, 저 미소가 바보였으면 좋겠다. 나이스. 세 개 드론. 오케이. 스물여덟 개 두 개. 와, 이거 기적이다, 이거. 라이플 총알 했어도 오백인데 키트가 더 많은데? 아직까지는. 마지막에 한번 뭐가 더 많은지 한번 비교만 해볼게요. 현재는 일단 키트 미션이니까. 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팀일 것 같아요. 어? 뭐야, 팀 아니다. 흑룡 캐릭이었는데? 저 언덕에. 한 큐에 잡아야 돼, 한 큐에. 오래 싸우면 안 돼. 아, 좆됐다. 팀이네. 페이크였구나, 수류탄이. 오케이, 좋았어. 오백 개만 딱 노리자. 많이, 많이 말고 오백 개만.
수류탄 투척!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솔빈 가라! 솔빈 수류탄 투척!
그만 쳐먹어! 스물아홉 개. 일단 스물아홉 개 두 개.
제거되었습니다.
사! 지렸다! 삼백사! 삼십삼 개 두 개! 와, 씨! 삼십삼 개 두 개! 실화냐? 라이플 했으면 몇 개야? 육백오십에. 라이플도 칠백 발. 팀 만날 가능성을 항상 생각하면서 살겠습니다. 일단 삼십삼 개, 일 차 시기 삼십삼 개 두 개. 일단 일 차 시기 삼십삼 개 두 개. 좋습니다. 지금 흐름 좋아요, 형님들. 미션 흐름 너무 좋습니다. 네. 와, 돈미세 지렸다.
<laughs> 우리 팀 바로 복다했는데? 뭐야? 랜선이야? 아, 지랄. 아, 이 랜선 새끼. 작작 써라, 랜선.
헤드샷!
똑같은 새끼네.
점프! 점프!
아니, 한번, 한번 태어날 때 보이는데 그때, 그때 쏘면 돼요. 그러니까 방금처럼 뽑았다가 그거, 그거 되잖아. 멈췄다가 풀리잖아요. 그때 한 발 무조건 맞춰야 돼. 그 데미지는 들어가거든. 근데 저 칸 제 있으면 하지 마세요. 제 랜선이네요. 신고하세요, 신고. 이렇게 물총. 이렇게 좋았어. 키트운 좋아. 상당히 좋아요. 키트운 상당히 좋아요, 지금. Nice, nice, very nice해, 지금 키트운이. 다섯 개 한 개면 지금 열네 명 남았는데 삼 킬 했네. 이 정도면은 선방 중이야, 지금. 나쁘지 않아. 지금 초반에 거지들인데, 거지들 잡아서 이 정도면 선, 선방이야.
열 명 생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저, 저 어쩔 수 없다, 형들. 전 쇼 봐야 돼, 이거. 쟤네. 맞짱 한번 떠야 돼, 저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맞짱 떠야 돼, 이거. 진짜. 드론 먹을 때.
수류탄 투척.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수류탄 투척.
돈 개 빨리 따 지금 형들. 개 많이 빨리 따. 이거는 좆됐다 그냥. 마지막 오 분 난데? 이, 이거 모른다! 형들! 일단 놓기. 이거 모른다. 진짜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진짜 모른다. 오케이 열두 개 한 개? 이거 모른다. 제발! 아, 만 개. 영구정지 당했어요? <laughs> 왜? 아, 이번 판은 형님들 좀 힘들 것 같아. 그냥 막 쓸까? 여기 세 명 중에 한 명 키트 얘긴데 와서 죽어주는 공짜면 개꿀이다 진짜. 모른다 아직. 뭐, 뭐야 한 개 뭐야? 이 와중에 한 개 뭐임? 설마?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저 다섯 개 세 개다. 형들 이거 다섯 개 세 개다. 무반송 쓰다 훅 갔어요. 실화냐? 갈만했네 이거. 응, 두 개. 아니야, 근데 전판이 칠백이십 개라서 키트로, 전판에 키트를 많이 먹었어요. 전판 칠백이십 개. 그리고 돈도 돈이지만 지금 민심이 키트가 재밌다고 키트 해달라고 해서 키트 하는 거니까 형님들, 네, 너무 별풍 개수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전 괜찮습니다. 네. 일단 이 미션의 꿀잼은 현재 키트기 때문에 현재 이 코인째.
첫 판이 너무 크게 나왔어 진짜. 지금 걔하고 열여섯 개 한 개도 많은 거거든 형들. 이게 이게 상당히 많은 건데 지금 열여섯 개 한 개가 작아 보여요. 누가 랜선이니 또?
수류탄 투척! 가라 솔빈! 수류탄 투척!
실화냐? 감장 놀라 버리기. 일단 빨갱이 아마 삼 대. 저것도 총알 안 씹혔으면 잡았는데 자꾸 씹히네. 이번 판은 키트 많이 얻겠다. 쟤네 다 먹어도. 쟤네가 키트 얘기 안, 아니지 않는 이상은. 미션 일반 킷 하나당 이십 개, 구킷 하나당 삼십 개요. 간단하게. 그 대신 우승시. 우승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마 우승시일 거예요. 일단 첫 판에서 우승해가지고. 근데 우승 안 하면 키트가 많이 없어 어차피.
강력한 우승 후보가 제거되었습니다. 최후의 일 인입니다. 마지막 두 명입니다. 시작.
확실히 탄약팩 있으니까 존나 편안하구만. 이 탄약팩의 중요성 아니, 아닐까요, 이런 게?
가자! 점! 점! 점!
우리 크론이래. <laughs>
에? 이거 연막탄이야?
연막탄이야.
연막탄 투척!
아, 진짜?
점!
난 키트를, 와, 저 밑에 삼십, 삼십 원.
First kill!
오케이, 좋았어. 야, 이 새끼 뭐야, 얘 충신이야?
점! 가자! 점!
야, 얘 뭐 충신이야? 왜 키트 갖고 와갖고 죽어주냐? 고맙게.
더블 킬!
아니, 개충신이야, 방금. 오케이, 일단 하나 추가요. 일단, 일단 천삼백 원 추가. 컷! 들어오시고요. 아싸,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천삼백 원. 개꿀. 일단 여섯 개 한 개. 일단 개꿀. 현재 개꿀. 현재 상황. 하나, 한마디로 개꿀. 오케이. 상당히 좋고요. 둘이 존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나봐.
열 명 생존.
좋았어. 가자! 승배야. 이거는, 이번 때린, 이, 아, 이번, 이번 미션 진짜 해자 미션. 오케이, 천삼백 원. 개꿀. 오케이, 스나까지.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바로 죽었죠, 저희 팀. 바로 죽어버렸죠, 우리 팀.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죽어버렸죠.
오! 와, 안 털렸어, 씨. 일단 먹어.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일단 먹고 보자. 존나 웃겨.
점!
와, 우리 고인물 형들 많네. 벽화랑 싸우나 보다. 질렀나?
점! 점! 아자! 아자! 점!
오케이, 오케이. 존나 헬 게이트 같은데, 여기? 좋았어. 대박 시체 노립니다. One, two, one, two. 어디 갔냐? 어디 갔어?
다섯 명 생존.
왔다. 그가 왔다, 이거. 됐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가라 솔빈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수류탄 갑니다.
마지막 두 명입니다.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수류탄 갑니다. 솔빈이 수류탄 갑니다.
제발. 아, 씨발. 뭐 먹어야 돼. 열세 개, 네 개. 제발. 드론은 돌아오는 거야! 제발!